이거는 거의 주식의 신이에요. 이천십사, 이천사 년도에 이억 구천의 재산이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육억 육천이 됐어요.
네. 네.
십오 년 만에. 대부분이 주식 투자였습니다. 법원행정처에서 본인의 증권 계좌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이 지케이엘 주식은 누구 겁니까? 남편 겁니까? 후보자 겁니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편 돈으로 여행하고 그 여행 경비를 본인의 계좌로 받아가지고 주식을 샀어요. 남편 핑계 댈 겁니까? 청와대에서 인사검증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이테크 판결 관련돼 가지고 추가 소명하라는 청와대 얘기가 있었습니까? 그 얘기가 없었어요?
네, 그런 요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는 아무 검증을 안 한 거예요. 후보자가 올리면 아, 그러시군요. 이거 왜 이렇게 증식이 됐습니까? 남편이 했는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인사검증을?
안녕하세요. 번개뉴스의 범근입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와 배우자가 약 삼십오억 원어치의 이테크건설 주식을 매입한 과정이 문제되며 후보자 자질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에 여야 갈등도 확산되고 있는데요. 인사청문회에서 장제원 의원은 이테크건설과 삼광글라스가 각각 일 대, 이 대 주주로 있는 열병합 발전기업인 군장에너지의 상장 추진 정보를 미리 알고 주식을 매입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군장에너지는 이 후보자가 지난 시월 재판한 사건에도 등장하는데요. 이에 이미선 후보자는 원고는 이테크건설이 피보험자로 된 보험회사로 보험회사가 패소를 했고, 이에 이테크건설은 피보험자에 불과해 재판 결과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의혹이 증폭되자 이미선 후보자는 십이일 본인 명의로 된 주식을 전량 처분했고, 헌법재판관이 되면 남편 주식도 처분하겠다는 의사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정보로 주식을 투자했다는 의혹은 주식을 처분한다고 해소되지 않겠죠. 자유한국당은 이 후보자 부부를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수사는 곧 진행될 예정인데요. 국민 눈높이에 이해할 수 있는 수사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 저, 후보자 말이에요.
네.
점심시간 중에 자료 제출을 요구한 위원님과 협의해가면서 어려우면 어려운 이유, 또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뭐 범위를 좀 특정이 안 돼서 자료를 제출하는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협의를 해가지고 오후 질의가 시작되기 전에는 자료를 다 드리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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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응?
못 주면 왜 못 주는지에 대한 이해를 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
근데 지금 빨리 제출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면 언제까지 제출하겠어요? 말씀해 보세요. 몇, 몇 시까지 제출할 수 있어요?
예, 장제원입니다. 후보자님, 후보자님.
네, 네,
우리 금태섭, 금태섭 의원님, 백혜련 의원님, 표창원 의원님 말씀이 여당 의원님들이시지만 석연찮다. 그리고 후보자들께서, 후보자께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천십사, 이천사 년도에 이억 구천의 재산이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육억 육천이 됐어요.
네, 네.
십오 년 만에. 대부분이 주식 투자였습니다. 보십시오. 우리 국민들은 오 년간 평균 수익률이 코스피가 사 점 사 퍼센트고 코스닥이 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후보자와 후보, 후보자 배우자가 가진 수익률은요, 십칠 점 오사, 사십칠 점 이공, 이백팔십칠 점 이이, 사십삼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거는 거의 주식의 신이에요. 왜 우리 국민들은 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가지는데, 물론 하늘이 내려주신 운 때문에 이렇게 슈퍼 주식 재산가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지 않습니까? 판사입니다. 남편도 법조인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주식 거래에 혈안이 돼 있으면 이백팔십칠 퍼센트의 이 재산 증식을 주식으로 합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헌법재판관, 이거는 일 심으로 다 끝나는 사건입니다. 국민들이 모두 수용해야 되고 모두 승복해야 되는 판결을 하시는 분입니다. 사퇴하실 용이 없습니까?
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다는 그 말씀에는 공감을 합니다. 다만 일단 그 제 명의 주식 거래는 그 배우자가 이름에서 했고요. 그리고 그 전화 배우자나 음, 일단은 그 자산 형성과 관련해서
자, 우리 국민들 눈에 맞지 않습니다. 사퇴할 용이 없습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제 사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출장 경비 가지고 얘기 좀 할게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남편이 구체적으로 독일 출장 가는데 비행기 티켓과 또 호텔 경비와 일반 경비를 환전해 주셨어요?
이건 지금 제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그 어떤 식으로 그 비용을 지출했는지.
아, 본인이 선서를 하고 답변을 했어요.
예.
남편 계좌에서 나왔다고.
이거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편 경비에 나왔다면 이 경비를 쓰시고 법원 행정처는 본인의 증권계좌로 육십, 육백이십만 원을 칠월 칠일 날 입금을 시키고 칠월 십육일 날 오십만 원을 더해서 지케이엘 주식 이백십오 주를 삽니다. 맞습니까? 이 돈을 이 증권계좌로 받은 이유는 지케이엘 주식을 매입하기 위해서 받은 걸로 생각되는데 맞습니까?
이 부분은 좀 제, 제가 자료를 보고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남편의 계좌에서 출장 경비가 나가고 법원행정처에서 본인의 증권계좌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이 지케이엘 주식은 누구 겁니까? 남편 겁니까? 후보자 겁니까? 후보자께서 모두에 말씀하셨듯이 남편의 계좌에서 육백이십만 원이 나왔고 그 돈을 쓰시고 법원행정처에서는 그 여행 경비가 본인의 계좌로 나왔습니다. 본인의 계좌에 그 돈을 오십만 원을 추가해서 지케이엘 주식 이백십오 주를 샀어요. 이 주식은 누구 겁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자료를 한번 보고 검-, 자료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남편 핑계 될 겁니까? 남편 돈으로 여행하고 그 여행 경비를 본인의 계좌로 받아가지고 주식을 샀어요. 남편 핑계 될 겁니까?
자료를 확인을 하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확인해서 만약에 이것이 남편 계좌로 나온 돈이라면 이, 이 주식 누구 겁니까? 답변하셔야 되고요. 어제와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청와대에서 인사검증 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이테크 판결 관련돼 가지고 추가 소명하라는 청와대 얘기가 있었습니까?
아까 그 판결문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청와대에서 이게 좀 석연찮다. 후보자께서 자세하게 설명해달라는 얘기 들으셨습니까?
판결문 관련 얘기는 없었습니다.
이테크 문제는 얘기가 없었다. 그럼 청와대는 이 이해충돌 문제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납득하기 힘들 정도로 일반 판사가 아마추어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아마추어들이 이억 구천이 사십육억 육천이 된 십오 년 만에 또 이백팔십칠 퍼센트의 주식의 증식이 된 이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해명 요구를 했습니까?
그 일단 특정 회사 주식이 많다는 그 점에 대해서는 그 해명을 요구를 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전혀 그게 대해서는 해명하라고 얘기 안, 못 들었어요?
그게 들었습니다. 특, 특정 주-,
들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해명했습니까?
일단 그 주식 관련해서는 그 배우자가 다 주식 거래를 했고, 예.
아, 배우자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자세하게 주식 관련 서류 제출했습니까? 청와대에 제출했습니까? 어떻게 이 주식들이 이백팔십칠 퍼센트나 증식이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이라든지 그런 해명자로 제출했습니까? 그냥 남편이 다 했습니다라고 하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고 끝났어요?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이러한 주식 증, 주, 주식에 상상하기 힘든, 납득하기 힘든, 아마추어로서 납득하기 힘든 이런 증식에 대해서 청와대에서 어느 정도의 해명을 요구합니까?
일단 특별한 자료는 제출을 안 했습니다.
아, 특별한 자료 제출 안 했군요. 그러니까 인사 참사가 터지는 거예요. 후보자 같은 사람이 추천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편이 특허 관련된 특허법원의 판사였고 또 지금도 광장에서 특허 관련된 업무를 많이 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허가 주력 품목인 회사의 주식을 다량 매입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추가 소명하라고 후보자한테 청와대에서 요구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없었어요?
네, 그런 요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는 아무 검증을 안 한 거예요. 후보자가 올리면 아, 그러시군요. 이거 왜 이렇게 증식이 됐습니까? 남편이 했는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인사검증을? 마지막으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하셨습니까? 청와대? 청와대에, 청와대에서 자녀 증여세 탈루 의혹이 있는데 이 문제에 해명하십시오. 라는 얘기 들었습니까? 청와대에서? 답변하세요. 못 들었습니까?
그 얘기는 일단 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못 들었어요.
예.
보십시오. 이러한 청와대에서 인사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헌법재판관에서 도덕성 문제에 대해서 검증 자체를 하지도 않고 후보자가 낸 자료에 근거해서 긍정하고 후보 추천을 했기 때문에 이미선 후보자 같은 이런 인사 참사가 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청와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송기헌 의원님.
저희가 그 일단 그 협의를 해서요. 그, 그 범위를 특정을 해주시면 최대한 제출이 가능한 자료는 최대한 빨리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 지금 증권계좌에 공무출장 경비가 입금된 거 관련해서 어떻게 자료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자기의 계좌에서 어디에 출장을 하는데 어떤 경비를 어떻게 썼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출금이 돼서 썼고 그 최종 금액이 얼만데 그 금액에 관련된 상응한 금액이 증권계좌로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죠? 그렇게 관련 자료 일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그 일단 그, 그 당시 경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행정처로부터 국제화 연수 경비를 받기 전에 저희가 항공권과 숙박을 먼저 예약을 했고요. 그다음에 환전을 했는데 그 비용을 다 배우자가 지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대신 공무경비를 지출을 했어요. 배우자 계좌로.
예, 일단 저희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 개인 증권 계좌로 공무경비를 받은 겁니까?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공무경비를 남편이 대납해 준 거예요? 그런 겁니까?
일단 그 시스템이 이렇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한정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예.
계좌를 또 이게 자료를 자, 잘못 갖고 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먼저 저희가 그 연수를 가기 전에요. 제가 먼저 그 경비를 이제 사비로 먼저 지출을 하고, 네, 네.
남편이 대납했다면서요?
그
후보자의 경비를 남편이 대납한 겁니까? 육백만 원을? 그렇게 자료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가게 음, 이제 부부 공동
그러면 경제 공동체구만. 아, 그렇게 자료를 주-, 준비를 하세요. 남편 계좌면 남편 계좌에서 얼마가 인출됐고 비행기 티켓이라든지 호텔 경비라든지 그 다음에 일반 그 출장의 공무에 필요한 경비를 어떤 계좌에서 나왔으며 그 나온 것을 청구를 했을 거 아닙니까? 법원행정처에.
네, 네, 네,
그런 거죠. 그것이 후보자의 증권 계좌로 그 돈이 들어왔다. 얘기죠.
네,
그 관련 자료 일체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준비할 수 있는 거죠.
네.
제 질의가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가능하겠어요? 뒤에? 가능하겠어요?
지금 제가 그 아까
점심시간에 뭐 했어요? 아침부터?
제가 확인하기로는요, 지금 그 카드 내역을 지금 아, 알아보고 있는데요. 너무 지금 기간이 오래 오래전 일이라 지금
참 짜증. 아니, 남, 그러니까 남편이 대납한 거는 맞죠?
남편이 모든 그 일을 처리를 했습니다.
남편이, 남편이 대납한 거고 본인의 증권 계좌로 여행 경비를 받았다. 국가 돈을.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 관련된 자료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 계시는 거예요? 뒤에 실무자. 그렇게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끄떡끄떡. 자료, 자료 가지고 오세요. 빠른, 최대한 빠른 시간 갖고 오세요.
예.